예, 안녕하십니까. 이삭을 주스려고 오늘 산행을 왔는데 송이가 이제 말라 비틀면서 포자를 하얗게 이렇게 내뿜네요. 지금 이렇게 이제 송이가 삐들삐들 말라서 이제 포자를 내품어서 내년에 또 이 주변에 많이 나겠죠. 그런데 산을 어떻게 이렇게 뭐 많은 사람들이 와서 빠대고 다니는지 송이가 날 때도 빠대서 송이가 못 나오는 것 같고, 지금은 뭐 진짜 완전히 끝물이네요. 운 좋게 오늘 이런 거 이제 두 개 만났는데 여기서 마무리하고 하산해야 될 것 같아요. 내년에 요 포자 여기가 하얗게 설었으니까 내년에 요 주변에 많이 나오겠죠. 하여간 산에 올 때마다 늘 공기도 좋고 자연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조심조심 다니고 있습니다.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 같이 또 이렇게 한번 산을 즐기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